리코리스 리코일 타키나 오늘 나왔습니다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거 새로 나온 코스튬 같은데 귀여운데요?
何か必要ですか？
그러니까
昨日より売り上げが伸びています。
<laughs> 귀여운데? 음, 요새 쓰리디 모델링도 좀 예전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아가지고. 모션도 귀엽고.
千里を見てませんか？さっき楽しそうに出かけていったんですが、すぐ上が戦場なんですか？ここはこんなに平和なのに。信じられま。 ナードリとしよう。
코스튬 잠깐 봤고요. 그럼 바로 뽑기 들어가 볼게요. 이번에 이만 이천 개 정도, 열다섯 개 몇 개 못 모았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 못 뽑으면 그냥 골티로 가져갈게요. 성능이 그렇게 좋진 않다던데 그래도 일단 한정이니까 챙겨가야죠. 자, 들어가보자. 제발 한 번에? 아이, 그럴 리가 없겠죠. 아, 두 번째. 제발 빨리 빨리 좀 나와줘. 깔끔하게 이십오 개 끝내보겠습니다. 자, 아, 이러면 망한 겁니다. 성능도 별로라는데. 하하. 삼십 연차. 제발 빠르게 가보자. 자, 아, 쌀이 안 나온대요. 왜 이러지? 어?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그냥 골티로 가져갈 걸 그랬나? 사십 연차. 어?
예전 그 벨벳이 악몽이 떠오르는 것 같긴 한데 이러면 안 됩니다. 아, 제발 빨리 나와줘. 금빛, 금빛. 어? 존망했는데요? 왜 이러냐? <laughs> 으이씨. 제발 빨리. 이번엔 가져가야지. 이번엔 제발. 아, 진짜 좆됐는데? 제발. 어? 제발 구천 개? <laughs> 개변수인데? 아, 제발. 아, 제발. 한 번에. 많이 썼다.
강해지고 싶어?
제발.
잘 부탁하지.
진짜 한 번만 살려주세요. 제발. 어씨, 깜짝이야.
잘 부탁드려요.
세 번째 아니었나? 아, 아, 좆됐다.
음? 코인 러쉬의 바니걸 블랑.
와, 이런 쇼발. 개미쳤는데. 아, 빗돌이 쳐나오네. 아, 진짜 그러지 마쇼. 금빛. 진짜 좆됐다. <laughs> 마지막 같습니다. 진짜 제발. 아, 이거 진짜 개반데? 어? 내 이만 개. 아, 이러면
찾으시는 물건이 있나요?
그냥 조진 거긴 합니다.
제가 검색해드릴게요.
아, 아, 타키나 이 친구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백 개를 써야 되네.
지급 완료되었습니다.
こんにちは、井上滝菜です。
아쉽네요.
昨日より
아, 골티로 샀습니다. 결국 기분이 썩 좋진 않네요. 다음 패스 이거 기분이 나쁘니까 좀 생각해봤다가 사도록 하겠습니다.
昨日より売り上
원래 사주려고 했는데 아니 쇼발 골티로 살 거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아쉽네. 아, 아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